효소는요, 내 몸에서 소화효소, 대사효소 이 두 가지로 나오고 있어요. 소화효소는 소화가 될 때 필요한 효소고요. 대사효소는 자연 치유력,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소화 이외에 필요한 모든 활동에 필요한 효소예요. 아침 단식만으로도 66가지의 질병이 사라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수 변혜경입니다. 오늘은요, 효소 단식, 효소 간헐적 단식이 우리 몸에 어떻게 좋은지 원리를 안내해 드리려고 해요. 효소는요, 제 몸 모든 활동에 필요해요. 이 효소는 제가 말을 할 때도, 또 어딘가 쳐다볼 때도, 그 다음에 제가 잠을 잘 때도, 숨을 쉴 때도 다 효소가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효소를 집을 짓는 걸로 저희가 비유를 한다면요. 집을 지을 때 벽돌이 있고 유리가 있고 설계도가 있을지라도 일꾼이 없으면 집을 지을 수가 없어요. 그 일꾼이 바로 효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음식을 드시잖아요. 음식을 드실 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중요한 요소를 다 먹을지라도 효소가 없으면 제 몸에서 활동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만큼 제 몸에는 효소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효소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소화 흡수에도 도움이 되고요. 분해 배출하는 거, 해독, 살균하는 거, 혈액을 정화시키고 세포 부활에도 효소가 작용을 해요. 이 중요한 효소가 제 몸에서는요, 두 가지로 나오고 있어요. 효소는요, 내 몸에서 소화효소, 대사효소 이 두 가지로 나오고 있어요. 소화효소는 소화가 될 때 필요한 효소고요. 대사효소는 자연 치유력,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소화 이외에 필요한 모든 활동에 필요한 효소예요. 이 효소, 이 두 가지가 아주 중요한데요. 내 몸에서는요, 소화효소, 대사효소 이 두 가지가 나오고 있는데 이 두 가지가 모두 넉넉하게 많이 나오면 건강에 참 좋을 텐데 우리 몸은요, 소화효소를 먼저 다 만들고 나서 여유가 있을 때 대사효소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화효소를 너무 많이 만들게 되면 내 몸에 자연 치유력에 도움이 되는 대사효소가 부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건강법은 소화효소를 적게 만드는 방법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소식이 건강법의 제1순위에 들어가는 이유예요. 소식이 좋은 거는 소식을 하게 되면 음식물을 적게 먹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소화시키는데 소화효소를 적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나머지는 제 몸에 면역력에 좋은 대사효소를 많이 만들 수 있잖아요. 이게 건강의 핵심인 거예요.
그러니까 소식이 건강에 아주 좋은 거고요. 단식은 그보다 더 좋은 거죠. 단식하는 동안에는 소화효소를 만들 일이 없잖아요. 오로지 대사효소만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치유에 본격적으로 돌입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효소 단식이 더 좋은 이유는 해독이라든가 살균이라든가 청소에 효소까지 더불어서 복용하기 때문에 대청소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건강하려면 소식하고 또 한 번씩 단식해서 내 몸을 청소해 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근데 단식은요, 첫 번째로 대사효소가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좋기도 하지만 두 번째 기능이 또 있어요. 우리가 음식을 안 먹을지라도 제가 활동을 해야 되잖아요. 숨도 쉬어야 되고 또 일도 해야 되고 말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데 에너지가 필요해요. 그 에너지를 음식을 먹지 않은데 어떻게 그걸 만들어내지? 그럴 때 저희 몸에서는 그 혈관에 낀 찌꺼기, 소장, 대장, 있는 찌꺼기를 먹어치우는 일이 일어나요. 그래서 단식을 누구는 칼 안 대는 수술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내 몸에 군데군데 있는 찌꺼기를 다 먹어치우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단식 때 여러 가지 반응들이 나와요. 누구는 허리가 아프다, 누구는 치아가 아파요, 누구는 효소 단식 때 여러 가지 반응들이 일어나요. 누구는 허리 통증으로 나오기도 하고요. 눈은 갑자기 눈이 뿌옇게 되시는 분들도 나오시고, 누구는 치아가 아프다고 연락이 오시고, 누구는 관절이 퉁퉁 부어서 힘들다고 연락이 오세요. 그러면 그 부분에 노폐물이 많은 거고 효소 단식 때 그 부분에 치유작용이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보식하는 과정 속에서요, 그 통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서서히 사라지고 단식이 끝나면 내 몸이 가뿐해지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저는요, 효소 단식을 싱크대 거름망 솔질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왜냐하면요, 우리가 거름망에 물이 내려가면 소변, 그 다음에 저희가 가져다 버리잖아요. 그걸 대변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어떤 음식을 먹었냐에 따라서 끼는 게 틀리죠. 과일과 채소를 주로 드셨다면 끼는 게 별로 없어요. 그렇지만 기름진 음식들을 저희가 가공식을 많이 먹었다면 끼는 게 많을 거예요. 그럴 때는 그냥 가져다 버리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아요. 솔질이 필요한 거죠. 이 솔질이 저는 효소 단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50년을 사셨다고 가정했을 때 어떤 음식을 주로 드셨나요? 현미, 자연식, 채식 위주의 생활을 하셨나요? 아니면 기름진 음식을 많이 드셨나요? 그러면 내 식도부터 시작해서 위장, 소장, 대장, 내 혈관, 간이라든가 내 장기에 어떤 것들이 주로 끼어 있을까요?
그거를 청소하는 거, 이게 바로 효소 단식입니다. 우리가 이제 50년 더 살아야 돼요. 100세까지 살아야 되잖아요. 그럼 100세까지 사는데 몸 청소하는 게 바로 지금 필요한 이유예요. 효소 단식, 아침 단식, 간헐적 단식은 체질 개선, 뇌청, 장청, 피부청, 독소 배출, 변비 탈출, 체지방, 혈관 다이어트 등 다양한 효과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건강한 100세를 위해서 갱년기 지금 효소 단식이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1년에 한 번씩 효소 단식 하자고 여러분에게 권유하고 있고요. 또 아침에 효소 단식 하자고 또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아침 효소 단식은 저녁 6시에 식사를 하셨다고 가정했을 때 18시간의 간헐적 단식 효과가 있는데요. 이렇게 할 때 매일매일 소청소하는 효과가 있어요. 이 아침 소청소만으로도 소화기 불편한 것들 많이 개선되시고요. 66가지의 질병에 많은 도움이 된다는 연구 데이터도 있습니다. 그리고 평생 다이어트 아주 좋아요. 그리고 아침 단식을 하시면 평생 다이어트도 걱정이 없는데요. 효소 단식 하시고 나서 몇 달 후에 이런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지난번에 효소 단식했는데 몇 달 지나니까 똑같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은 집 청소 1년에 딱 한 번 하면서 집이 깨끗하게 유지가 되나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1년에 한 번 대청소했으면 중간중간에 소청소가 필요하잖아요. 그거를 저는 아침에 효소 단식으로 소청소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우리 나이에 하루 3끼는 활동량에 비해서 너무 많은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호르몬이 부족해서 나날이 살이 찌고 있는데 이때 아침에 항상 소청소해 주시면 평생 다이어트도 걱정 없고요. 내 몸을 쌩쌩하게 돌리는 기름칠도 매일매일 하는 격이랍니다. 특히 갱년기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분들은 내 몸에 많은 찌꺼기가 있는 거랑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100세 인생을 위해서 갱년기 지금 효소 단식해서 몸 청소하는 게 갱년기 리뉴얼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침 단식만으로도 66가지의 질병이 사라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그래서 건강지킴이 수에서는 하루 3끼는 너무 많다. 하루에 2끼씩, 그리고 아침에 항상 소청소하자. 1년에 한 번씩 효소 단식으로 몸 청소하자. 이것이 100세 인생에 제 몸에 기름칠하는 최고의 건강법이라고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효소 단식, 효소 간헐적 단식 마음이 동하시나요? 갱년기 리뉴얼의 핵심인 이 효소 단식 마음이 동하시는 분들은 건강지킴이수 카카오 채널 건강지킴이수 문의해 주세요.